여러분, 지금 들으셔야 합니다. 네오코인 현재 바닥에서 초특급 펌핑이 시작됐습니다. 중국이 위안화 지원 스테이블 코인 사용을 허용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대표 중국 코인 네오코인과 가스가 단숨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기술적 분석까지 뚫고 올라가는 네오코인. 과거 상승장에서는 최소 천팔백 퍼센트, 최대 삼천 퍼센트 폭등을 보여주었죠. 그런데 이번에도 역대급 상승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고드립니다. 현재 네오코인은 굉장히 어지러운 무빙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추가 수익을 챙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야 하는 이유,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지금 실시간으로 네오코인과 관련해 초특급 호재가 나오면서 바닥권에서 펌핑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 위안화 국제화를 위해 위안화 지원 스테이블 코인 사용을 처음으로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나오면서 대표적인 중국 코인인 네오코인과 가스에도 수급이 몰리며 현재 네오코인은 대장주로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삼각수렴 하락 추세를 오늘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고 장기 이동평균선도 뚫었습니다. 만약 이 방안이 최종 승인된다면 지금은 상승 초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오코인은 과거 상승장에서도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에서는 바닥에서 최소 천팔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경우에 따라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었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알트코인의 불장이 온다면 이번에도 어느 정도까지 오를 수 있을지 현실적인 목표가를 설정하고 남은 상승 모멘텀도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네오코인은 굉장히 어지러운 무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해야 할지 아니면 추가 매집해야 할지 고민되실 수 있습니다. 워낙 하락이 심하게 진행되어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닌가 생각될 수도 있지만 제가 네오코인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홀더분들이라면 꼭 주목하셔야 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구간에서 약간의 개미 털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누구나 겪는 과정이지만 결국 네오코인은 더 큰 급등이 예상됩니다. 그만큼 현재 상승 요인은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 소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무료로 코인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추천드린 코인으로 수익 난 사례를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텔라루멘 칠월 팔일 구독자분들께 삼백오십 원에 추천, 목표가 구백 원 설정. 현재 일 파 상승 후 이 파 조정 끝나고 삼 파 상승 진행 중. 사하라 에이아이 칠월 이십이일 추천, 단기간 백 퍼센트 수익 달성. 가장 최근에도 구백구십 원에 추천드린 코인은 약 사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목표가는 좀 높게 잡았지만 아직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빅 이벤트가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멘트코인처럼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직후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눌림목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본문으로 돌아와 네오코인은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는 다들 아실 텐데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도할 수 있도록 일정 물량을 풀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더 하락하는 악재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니에요. 이게 오히려 급등하는 호재로 작용할 겁니다. 세력 진단들은 아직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고 결국 고점에서 한번 매도해야 하니까요. 사례로 리플도 논란이 있었죠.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가격을 상승 조작했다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협약 투자사에게 높은 가격으로 매도하게끔 한 거죠. 그래야 더 많은 투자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즉, 현재 네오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Lockup 일정에 맞춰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lockup이 풀리게 되면 바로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패턴은 과거에도 많이 나타났습니다. Lockup 일정에 맞춰 급등했다가 풀리면 바로 하락하는 패턴이 반복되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네오코인 세력과 재단이 하자는 것은 똑같습니다. 풀리기 전에 최고점에서 매도하자는 거죠. 방심하면 매도할 틈도 없이 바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알고 계시더라도 상승해 주더라도 굉장히 어지러운 무빙을 보일 텐데 이런 무빙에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네오코인이 언제 어디까지 급등하고 lockup은 언제 풀리는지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재단이 그것까지 일일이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누구입니까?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네오코인 초기 커뮤니티 때부터 활동했고 전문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오코인 lockup 일정과 재단의 단기 목표가를 알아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이번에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재단도 계획을 세우지 않겠습니까? Lockup이 풀리기 전에 어디까지 상승시켜야겠다라는 계획이 있고 그 목표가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만큼은 네오코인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네오코인은 현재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코인입니다. 매도를 잘해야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현재 네오코인이 굉장히 어지러운 무빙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네오코인이 언제, 어디까지 급등하고 lockup이 언제 풀리는지 꼭 파악하고 계셔야 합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공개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자, 이제 네오코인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날짜와 무료 급등 코인 추천 문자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네오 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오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네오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매일 오전 아홉 시에 급등 코인 추천 문자를 발송드립니다. 코인명, 매수가격, 목표가격, 안전한 손절가까지 모두 안내해드리니 코인을 잘 모르는 분들도 따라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이며 금전 요구 전혀 없습니다. 수익이 나신 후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또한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도 안내드립니다. 소통방에서는 목표가, 매수 가격, 실시간 전략뿐만 아니라 급등하기 전 코인도 미리 추천드립니다. 소통방 입장은 무료이며 구독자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방법은 영상 아래 번호로 소통 두 글자만 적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 링크 무단 배포는 금지이며 무료로 제공되는 만큼 양심에 맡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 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